안녕하세요, 비노트입니다. 요즘은 스마트폰 중급기 시장이 점점 커지고 있죠. 얼마 전 삼성에서도 국내에 A50이라는 중급기가 출시됐는데요. 제가 몇 주간 써보니까 S10과 상당히 비슷한 사용감을 제공하고 있더라고요. 하지만 플래그십인 S10과 완전히 똑같진 않을 텐데요. 어떤 기능들을 빼서 가격을 낮추고 또 중급기와 플래그십을 구분했는지 한번 정리해봤습니다. 같이 보러 가시죠. 이번 비교는 플래그십과 중급기의 기종을 S10 플러스와 A50으로 대표해서 비교하겠습니다. 먼저 외관 차이부터 빠르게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둘 다 아몰레드 디스플레이를 쓰고 있지만 플래그십의 상징처럼 되어 있는 엣지 스크린은 A50에는 탑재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에 따라 베젤 두께도 좌우측과 하단이 A50이 더 넓고요. 해상도도 다릅니다. S10이 WQHD 플러스, A50은 FHD 플러스죠. 화면에 내장되어 있는 지문 센서의 종류도 달라요. A50은 광학식, S10은 초음파 방식으로 초음파 방식이 보안에 더 강하다고 하죠. 인식 속도도 S10이 조금 더 빠릅니다. 측면에 빅스비 버튼도 A50에는 따로 없어요. 대신 A50의 전원 버튼을 빅스비 버튼으로 설정할 수 있어요. S10의 경우에는 빅스비 버튼을 다른 기능으로 할당해서 쓸 수 있으니까 S10의 활용도가 더 높긴 하죠. 그리고 S10은 수화기 스피커를 이용해서 스테레오 스피커를 지원하는 반면 A50은 하단 모노 스피커뿐입니다. 음질이나 음량 모두 S10이 두 단계 정도는 앞서 있고 S10에는 스피커에 돌비 음장까지 적용할 수 있죠. 후면 카메라를 보면 둘 다 트리플이긴 하지만 A50의 맨 위의 카메라는 심도 전용이라서 S10과는 달리 망원 카메라를 지원하지 않습니다. 전면 카메라는 S10 플러스 모델의 경우 심도 전용 카메라가 하나 더 달려있기도 하죠. 후면 카메라 옆에 S10 플러스에는 심박 센서가 있지만 A50에서는 안 보이는군요. A50 카메라에는 손떨림 방지 기능인 OIS도 빠져 있어서 실내나 저조도 촬영에 불리하겠습니다. 그리고 C타입 단자를 이용한 화면 유선 출력 기능이 A50에는 없어요. 따라서 덱스 기능도 사용하지 못하겠네요. A50은 무선 충전을 지원하지 않습니다. 또한 S10에 있는 무선 배터리 공유 기능도 빠져 있죠. 그리고 이 두 기종의 진동의 세기와 소리를 한번 들어보시죠. 진동 소리를 들어보면 S10이 더 묵직하고 강한 진동 모터를 사용하는 것 같습니다.
후면 재질은 S10이 유리, A50은 플라스틱이죠. 그래서 그런지 무게는 A50이 166g, S10이 175g으로 A50이 더 가볍습니다. 성능 면에서도 차이가 있죠. S10은 엑시노스 9820, A50은 엑시노스 9610인데 긱벤치 점수를 보면 싱글 코어 점수는 대략 3배, multi-core 점수는 대략 2배 정도 차이가 나네요. 램은 S10이 8기가, A50이 4기가입니다. 카메라 기능으로 들어가 볼게요. A50에는 음식 모드와 야간 모드, 또 super slow motion 모드를 지원하지 않습니다. 세부적으로 후면 동영상 촬영 지원 해상도 차이가 이렇게 나고 있고요. 역시 전면 카메라 동영상 해상도 차이도 이렇게 나고 있어요. 그리고 세세한 카메라 설정 차이가 많아요. 한번 직접 보시죠. 이렇게 여기도 A50이 적고 또 메뉴가 훨씬 적죠. 기능이 좀 많이 빠져 있는 것 같아요. 이번에는 A50에 빠진 기능을 살펴보겠습니다. A50은 엣지 디스플레이가 아니라서 엣지 라이팅 기능이 없고 또 엣지 패널도 존재하지 않는군요. 또한 A50에는 자동화 매크로 프로그램인 빅스비 루틴 기능이 탑재되어 있지 않습니다. 하지만 굿락 어플에서 Routines를 설치해서 쓸 수는 있습니다. A50에는 LTE와 와이파이를 동시에 사용해서 빠르게 다운받는 Downloader Booster 기능이 빠져 있고요. 진동 세기 조절도 할 수 없고 또 키보드 진동, 터치 진동 설정도 할 수 없네요. 음향 효과 중에 게임용 돌비 음장이 빠져 있기도 하고 등록 가능한 지문이 S10은 4개, A50은 3개군요. A50에는 스마트 캡처 기능이 없어서 S10처럼 스크롤 캡처를 한다든지 캡처 후에 메모나 편집, 공유를 바로 할 수 없습니다. A50에는 동영상 화질과 밝기를 높여주는 동영상 향상 기능을 사용할 수 없고요. 하지만 A50이 더 좋은 설정이 하나 있는데 디스플레이 화면 모드에서 선택할 수 있는 화면 설정이 A50에 더 많습니다. 그 밖에 얼굴 인식 속도는 S10이 조금 더 빠르고요. 갤럭시의 중요 기능이죠. 굿락 어플 기능 중에 몇 개가 A50엔 빠져 있습니다. 잠금화면 스타일을 바꾸는 락스타랑 하단 내비게이션 바 스타일을 바꾸는 내비스타, 또 동영상 캡처와 태그 기능을 제공하는 나이스샷 기능이 빠져 있네요. 네, 이 밖에도 빠진 기능이나 차이점을 알고 계시다면 댓글로 함께 공유해 주세요. 어떠세요? 오늘 영상을 참고하셔서 내가 필요한 기능이 중급기에 빠져 있는지 한번 살펴보시고 또 플래그십과 중급기 간의 가격 차이, 기능 차이를 고려해서 합리적인 구매를 하시는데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럼 저는 다음에 다시 찾아올게요. Cause I'm B-NOTE, 비노트였습니다.